어? 체스터! 체스터!
유진,
아니야. <laughs> 아니, 여기서 뭐해요?
나 지금 2주째 집에 못 들어가고 있어.
아, 안경은 웬 거예요, 그거?
좋았어.
아니, 꼬리 이게 뭐예요? 아니, 발. 옷은 어디서 난 거예요?
이거? 이거? 옆집에 택배 왔길래 추워가지고 입었어.
아니, 그거 범죄예요.
I don't care.
이거 왜 들고 있어요?
이거 추워서 손 이렇게 하고 있어.
여기서 뭘 찾고 있었어요?
더 많은 곳 돌아다니며 장갑 같은 거. 이것도 눈 추워서 주운 거예요. 그래서 자전거 이거 타고 다니면 어떨까?
이거 범죄예요.
나한텐 범죄 아니야.
생존이에요?
Yeah, survive.
아니, 근데 볼은 여기 왜 그래요?
아, 이게 유진 같은 집에서 자란 온실 화초는 모를 수 있어. 나같이 야생에서 자란 사람들은 고양이들과 영역 다툼 장난 아니더라. 이 동네 고양이들 본인 영역 가까이 오면
고양이랑 싸운 거예요?
Yeah.
아니, 집에 왜 못 들어오고 있어요?
지프크락이 비밀번호 바꿨어. 솔직히 한남 더힐 못 간 거 내 잘못 아니잖아. 근데 나한테 존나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니, 일단 비밀번호 풀었어. 자물쇠 내가 없앴어.
근데 이거 바람이, <laughs> 밖에가 바람이 다 빠졌는데요?
그래서 입으로 바람 불다가 힘들어서 쉬고 있던 찰나였어.
체스터 뭐 먹었어요? 이때까지.
여기
저거 체스터가 먹은 거예요?
내 집이었어. 며칠. 밤 되면 여기 안에 들어가서 주무셔. 엄청 추워.
체스터 일단 따뜻한 곳으로 가요.
어디?
아니, 지프크락 집에 가야죠.
유진이 또 시켜서 왔지?
일단 와요.
내 집 생겼는데 유진이 말해서 가는 거야. 빵 있어서 가는 거 아니야.
이거 먹고 싶어요?
먹어도 돼? 영역 싸움 하러 왔나?
아니, 그냥 애기들이. 천천히 먹어요, 천천히.
체스터 목 안 막혀요?
막혀.
그걸 거기 왜 넣어요?
이것도 장갑으로 써야겠다. 내 비밀번호 바꿔서. 나 비밀번호 몰라.
다시 원래 걸로 바꿔놨어요. 저번 기억나요?
진짜로? 생각해. 생각해, 체스터. 체스터 생각해. 마지막 one more, one more.
들어가요, 빨리. 2주 만에 들어가는 거죠.
야.
지프크락 지금 나갔어요.
아이고, 사장님. 실례합니다.
근데 굶은 사람 맞아요? 살이 빠지지가 않았는데.
고양이한테 매일 밤마다 사료 주는 누나들이 있어. 누나 집 들어가면 내가 그거 먹었어.
그 길고양이 사료잖아요.
내가 다른 게 뭐야? 길고양이랑.
물은 어떻게 드셨어요? 물이 없는데.
물도 같이 줘. 뷔페 같은 느낌이야. 옆집 영숙이 누나는 갈비맛 사료, 아랫집 지현이 누나는 물고기 사료. 나는 물고기 사료가 맛있어.
체스터 일단 다 먹고 좀 씻고 오실래요? 냄새가 좀 2주 동안 못 씻... <laughs> 오늘 크리스마스잖아요. 지프크락이 체스터 데리고 오면 저 트리 보여줄 거라고 트리도 꾸며놨어요.
따뜻한 사람이었네. 몰랐어.
아니, 지프크락이 체스터 저번에 봤는데 도망갔다면서요. 길고양이처럼.
너무 무섭게 뛰어오잖아.
반가워서 뛰어갔겠죠.
나한테 돌 던지고 난리 났었어.
체스터 근데 수염이 안 자랐네요.
면도했어.
면도를 어떻게 해요?
옆집에 할머니 혼자 사는데 그 집에 면도기 있던데.
그걸 어떻게 가졌어요?
할머니 나가면 내가 들어갔지.
아이씨. 아니, 2주 동안 무슨 범죄를 그렇게 많이 저질렀어요.
No, no 범죄야. No 범죄야.
그거 무단침입죄예요.
무단 침입 아닌데.
그건 뭐예요?
할머니 나갔을 때 잠깐 들어갔던 거야.
그게 무단침입이에요.
무단 침입 아니야.
할머니 아세요? 체스터 들어간 거?
모르겠지? 할머니가 없을 때 들어갔어. 나 집에도 집크락 없을 때 몇 번 들어왔어.
비밀번호 바꾸기 전에요?
No, 남 탔어.
그러면요? <laughs> 일단, 좀 깨끗이 씻어요.
많이 더러운가?
그만 만져. 씨.
Sorry.
체스터 개운해요?
와, 완전 개운하다. 개운하니? 응. 나 완전 그때 대박이었는데 유진이 못 봐서 아쉽다.
뭔데요?
완전 나 김두한이었어.
<laughs> 김도환 어떻게 알아요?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의의
몇 대 몇이었는데요?
25대 1. 고양이가 25, 나 1이었어. 완전 그때 나 앞돌려차기, 뒤돌려차기, 뒤후려차기, 고추차기 다 나와, 다 나와. 걔네들은 나의 배기에 놀라는 거지. 걔네들은 날 보고 할 때 나는 <laughs> 내가 이 동네 먹었다. 이거 하나로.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지프크락이 체스터 선물 사온다던데 이제 지프크락이랑 싸우지 말고 좀 잘 지내봐요.
야, 나는 집크락이 먼저 시비 걸면 난 어쩔 수 없이 내 주먹이 나가지.
<laughs> 지프크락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내가 이기지. 집크락도 MMA 수련했어. 집크락 주먹 날린다 해봐.
지프크락 주먹 날린다.
쓱봐.
다 옆으로 날린다.
쓱봐. 내가 집크락 그냥 이겨.
손이 너무 섬섬옥수인데.
아. <laughs>
지프크락 오늘 파티 갔다가 좀 늦게 올 것 같거든요?
오늘 내 집이잖아.
그쵸?
비밀번호 바꿔놔야겠다.
<laughs> 안 돼요.
<laughs>
<laughs> 오늘 체스터 먼저 자라고 하거든요? <laughs> 벌써 12시인데 이제 저 갈게요.
야, 야.
그래도 지프크락이 선물 사온다 했으니까.
아, 양말 걸어놓고 자야 돼.
에이, 양말 걸어놓고 자요.
양말 걸어놓.
양말 걸어놓고 있어요?
여기 있어.
<laughs> 아니, 이거 제가 준 거잖아요. 뭐 받고 싶어요?
여유 되면 자동차.
면허 있어요?
여유 있지.
아, 면허 있어요?
야. 한국 사람들 클락션 쉽게 울려. 미국에서 클락션 울리는 순간 총살이다.
아니, 그래서 뭐 양말 어디 걸어놓고 잘 거예요?
저기 걸어놓으면 되겠다. 여기에.
체스터 그러면 주무세요.
Yeah.
저 갈게요. 체스터 Happy Christmas.
Happy Christmas, 유진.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고 Happy New Year 보내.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Bye bye, 유진. Thank you. 나 찾아줘서 고마워. 아, bye.
체스터 잘 자요.
체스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